안녕하세요. 1월 19일 정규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진행할 게임은 레이맨 레전드 데피니티브 에디션 스위치판이죠. 네. 실제로 이 게임이 나온 지는 좀 오래됐죠. 레이맨 레전드가 한 2013년도에 발매가 된 것 같은데 이번에 스위치판으로 재발매가 됐네요. 스크린샷 몇 개 찍는다고 좀 사전에 진행을 했었는데 처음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One century. One entire century of yawning and snoring wildly. It seems that the heroes of the Glade of Dreams are under the effect of a mysterious snoozing power. Oh, my little ones just needed to take a big nap. <laughs> Meanwhile, the nightmares multiplied. They spread. They generated new demons, even more terrifying than before. The Glade of Dreams is in danger, my friend. Go! Quickly wake up our legendary heroes.
네, 한글판이 아니죠. 아쉽게도. <clears throat> A 버튼 눌러서 일어나. A 버튼. 자, 저 아까 방금 감옥에 갇혀있던 애들을 구하는 게 게임의 목적인 것 같아. Y 버튼 눌러서 점프가 B고요.
네, 앉아서 Y 버튼 누르면 땅에 박혀있는 거 뽑을 수 있고요. 이 친구들도 공격을 할 수가 있죠. 아, 다 못 먹었어. 아, 놓쳤다. 보니까 저 방금 요정 같은 거? 예. 그거를 600개를 모아야 금색 트로피를 주더라고요. 자, A 버튼 눌러서 간지럽혀라. 때려라였나? 예, 뭐 아무튼 누르라는 거였어. 이거 뛰어 넘어가면 어떻게 되지? 아, 못 넘어간다. 오케이. 여긴 길이 막혀 있는 것 같죠? 오케이. 아래에 뭔가 있나 해서 가봤더니 아무것도 없네. 게임 자체는 되게 단순하죠. 예. A 버튼, Y 버튼 눌러서 히트. 기를 모으면 좀 더 세게 나가더라고. 이렇게. 자, A 눌러서 통과. A. 여기 뭔가 계단 같은 게 있는데 이건 못 내려가나 봐. 오케이. 컷. 오케이. 이 친구를 구하면 3마리 남았네.
끊어, 빨리. 뽑고 돌리라는 것 같죠? 이렇게 숨겨진 장소를 들어가면 숨겨진 애들을 구할 수가 있어. 딱히 죽어도 체크포인트에서 다시 시작하지 잃는 건 없더라고요. 마리오보다 조금 캐주얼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 자, 레이맨은 정말 옛날에 막 국민학교 다니던 시절에 해봤던 기억밖에 없는데 그때도 굉장히 어려웠던 게임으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러고 보면 참 유비도 역사가 되게 오래된 개발사구나. 이제 동전도 다 먹어야 되죠? B 버튼 눌러서 점프. 저 위에는 아무것도 없나봐. 유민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PC방이신가봐요. 다 구한 건가? 다 구했네요. 출발이 좋은걸? 근데 저기로 좀 가주면 안 돼? 개구리야? 버그인가? 왜 안 가? 아, 그래요? 제가 몸이 안 좋은 건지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감기 안 걸리게 조심하시길.
네, 내일 오후에 뵙겠습니다. 즐거운 불금 되시길. 아, 약간 모자란데 597. 597은 좀 모자라는데, 아, 602로 쳐줬다. 이렇게 600개를 얻으면, 네, 금색, 저걸 뭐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금색을 주더라고요. 금메달을 줍니다. 10마리 모았다고 이제 10개 주죠. 826마리를 모아야 돼. 이게 얼마나 어마어마한 게임인가. 아, 축하합니다. 머피의 터치를 오픈했습니다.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면 월드 같은 게 열리고, 월드 안에 각각 이걸 뭐라고 해야 되나? 미니게임이라고 해야 되나? 뭐 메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열리더라고요. 잘못 들어왔어. 이걸 하려던 게 아닌데. 잠깐만. 나가자. 빨리 메인 갤러리로 가죠. 이게 로딩 화면인 것 같아. 이게 점프만 해도 이 메뉴로 들어가 버려서. 자, 순서대로 오늘은 스테이지 위주로 좀 진행을 할게요. Teensies in Trouble. 여기 보면은 여기 안에 스테이지가 세부적으로 꽤 있죠. 2개, 3개, 15개 모으면 이게 열리는 것 같고. 어마어마하게 많죠. 이거 다 이 월드 하나 깨는 데만 해도 엄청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 오늘은 스테이지 위주로 좀 진행을 합시다.
요 날아다니는 애를 때리면 안 돼! 여기 하트가 따라오네요. 굳이 거기서 잡으려고 그렇게 노력을 안 했어도 됐었어. 요렇게 함정이 내려오긴 하는데 너무 쉬워서 못 피할 수가 없죠. 아직 초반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오, 저 메달을 먹으려면 못 먹었어. 됐다. 못 먹을 뻔 했는데 다행이네요. 여기 보면 기억을 해야 돼요. 동그라미, 세모, 네모, 동그라미, 네모. 손이랑 별표는 함정이야. 동그라미, 별표는 함정이고, 세모, 동그라미. 아, 이분이 여왕님이구나. 그렇군요. 저는 여왕이랑 왕이랑 어느 쪽인 왕인지 잘 몰랐는데 자세히 보니까 큰 화면으로 보니까 입술에 뭘 화장을 하신 게 보이네요. 아, 물론 화장을 했다고 해서 꼭 여왕이라고 하기는 없겠지만, 할 수는 없겠지만. 자, 이게 먹고 나서 바로 죽으면 이게 또 인정이 안 돼. 안 맞아야 됩니다. 이렇게.
여기는 지하에 좀 무섭게 생긴 친구가 있는데, 어휴, 뭐 임마. 물속에 들어가서 코인만 먹고 튑니다. 또 물 밑에 뭐가 있는데, 또 코인이죠. 이 해골은 아무것도 아니겠지? 너무 몬스터 잡는 난이도는 쉬운 것 같아. 애들이 다 한 방이라 가지고, 예, 이렇게. 처음으로 맞아봤어 쟤네한테. 예, 맞을 수도 있군요. 물론 그렇겠지. 숨겨진 요소들이 많으니까 모든 걸 다 모으려면 좀 꼼꼼하게 뒤져야 돼요. 자, 저분 임금님인가? 네. 자, 왕이랑 여왕을 다 모았고 나머지 이제 신하들을 빨리 찾아야 되는데, 아, 여기도 한 분 계시는군요. 아, 저거, 아, 안 돼. 네, 결국은 못 먹었네요. 거슬러 올라갈 수 없나? 거슬러 올라갈 수 있다. 오케이. 네, 여기 있는 분도 구했고요. 이제 세 분 남았네요. 먹고 튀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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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이제 한 분 남았나요? 두 분 남았군요. 저 위에 있는 거 먹으려면 좀 세게, 반동을 줘서.
점프. 여기가 조금 어려운데 그냥 차분히만 하면 어느 정도는 무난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차분히. 자, 바깥으로 다시 나왔네요. 아니, 이걸 한 번에 못 먹어. 하트가 또 깨졌어. 600개를 모았기 때문에 이제는 굳이 무리할 필요는 없어요. 이걸 어떻게 건너가지? 어우, 놀래라. 아, 이게 잘 안 되네. 은근히. 괜찮죠? 이 정도는 충분히. 오, 안 맞고 겨우 버텼네요. 어려운 게 아닌데 이게 키가 아직 익숙치가 않아서 스위치가 이 액박이랑 플스랑 스위치랑 3, 4가 버튼이 다 <laughs> 순서가 묘하게 꼬여 있어요. 예. 스위치는 일단 버튼이 액박이랑 똑같아요. 근데 A, B, X, Y 구조는 똑같은데 명칭은 똑같은데 위치가 정반대거든요. 예. 액박의 A 위치에 B 버튼이 있고, 예. X 버튼 위치에 Y 버튼이 있고. 근데 보통 액박 게임 같은 경우에는 A가 선택이란 말이죠.
그래서 위치상으로는 사실 다른데, 명칭은 똑같이 스위치도 A예요. A예요. 예. 근데 위치가 정 다른 곳에 있어서, 완전히 다른 곳에 있어서 맨날 할 때마다 헷갈리는 것 같아. 플스는 이제 스위치랑 선택 버튼 위치는 똑같은데 액박이랑은 또 다르죠. 북미판이랑 아시아판이랑 또 달라. 통일이 안 돼 있어가지고 맨날 하는 사람만 피곤하기 힘들죠. 좀 배려를 좀 더 해줬으면 좋겠는데. 근데 서양이랑 아시아랑 버튼의 어떤 하나 못 모았어. 어디서 못 찾은 거지? 아, 이러면 돌아가지 못하는데? 할 수 없네요. 어디서 못 찾았을까? 빨리 감죠. 트로피는 금 트로피를 땄는데, 다 못 구했죠. 누굴 못 구한 걸까? 9마리겠죠? 위치를 보면 뭔가 또 하나 해금이 됐죠. 토드 스토리. 어디서 놓쳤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별거 아닌데 꼭 다 모으게끔 하는, 유도하는 뭔가 그런 게 있어. 심리적으로. 이렇게 이미 모았던 애들은 금색으로 나오고, 못 모은 애들만 따로 파란색으로 나올 겁니다. 이렇게 빨리 가는 방법도 있긴 해요.
근데 이게 손에 익질 않아가지고 잘 안 되더라고. 오케이. 이걸 굳이 한 번 더 해야 되는지는 모르겠어. 이미 먹었던 건 그대로 유지가 될 것 같기도 한데 혹시 모르니까. 예. 이것도 굳이 한 번 더 해야 될까? 물론 구해야 저 요정 같은 걸 금가루 요정 같은 걸 주기 때문에. 금가루 요정 저거는 모으면은 뭐 캐릭터를 바꾸거나 할 수 있더라고요. 캐릭터 바뀐다고 해서 뭔가 특수한 능력이 있고 이런 건 아닌 것 같아 또. 제가 아직 인지를 못하고 있는 걸 수도 있는데 현재까지로는 못 찾겠어요. 자, 아래로 가서 동전 먹고 올라가서 뽑고 이 친구 구해주고. 아, 또 맞았어 여기서. 이 친구가 세 번째. 일곱 번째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일곱 번째라고 해야 되나 아홉 번째라고 해야 되나. 여긴 임금님 있는 자리고.
저 친구도 구한 것 같은데 제가 안 구한 애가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네요. 여기 있는 애도 구했고, 여기 있는 애도 구했고. 자, 여기 이 밑에는 따로 뭐가 없었던 것 같아. 일단 내리고 점프 점프 내리고. 여기까지 없다고 치면 이 맵에 있다는, 다음 맵에 있다는 얘긴데. 아, 또 못 먹었어.